제가 요즘 자주 보는 러시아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왜?
까미! 까미! 아니 까미 이거 없어.
어? 어딨어? 아, 뭐 찾아?
아니 그 라면 냄비가 없어. 왜 없냐?
아, 냄비?
라면 냄비가 없어.
아이고.
아니 봤어 아까 우리.
아이고, 봐봐. 내가 보여줄게.
아,
이거, 이거 뭐예요?
아 역시 우리 아내는.
너 없으면 안 되지? 제가 요즘 자주 보는 러시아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 뭐냐면 러시아 위대한 작가 이반 부...
까미 까미
아, 왜 또? 왜?
까미 아니 그 김치가 없어. 그 구독자님이 주신 김치가 이거 아니잖아.
아이고, 나 없으면 안 되지, 오빠. 그리고 거기 아니야. <laughs> 나 없으면 안 되지?
아 우리 아내가 최고지.
오늘은 제가 라디오 원고를 쓰는 날인데요.
까미 나 나갔다 올게. 상훈이 만나러.
아, 그 비타민 먹었어?
아이고 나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아니, 먹고 가. 스톱, 스톱.
아이고 나 시간 없는데.
아니, 이거 먹고 가. 하루에 두 알인데 왜 이거 안 먹으면 안 되지? 이거 저희 시어머니가 이사를 오시면서 가져오신 식물들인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어, 왜? 여보세요?
까미 까미 그 우리 그 화장대 쪽 보면은 그 아기 그 아래 서랍 쪽에.
어. 여러분도 보셨죠? 저희 남편은 저 없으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근데 나 만나기 전에 어떻게 살았어? 응?
그때는 뭐 대충 산 거지. <laughs>
근데 잠깐만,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 주말 아침인데 벌써부터 피곤해 하면 안 되지.
아 이건 잠이 덜 깬 거야 지금.
내가 챙겨주는 거 잘 먹고 있어?
그치 이제 뭐 먹기 시작했잖아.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제가 저희 남편을 위해서 특별히 챙겨주는 거 바로 이거예요. 모비타 비오유엠인데요. 오늘 아침에 먹었어?
아 아직 습관이 안 됐어.
나 이거 또 내가 챙겨줘야 돼?
아니 습관이 아직 안 됐어 습관.
아, 잠깐만 기다려봐. 자,
이게 하루에 몇 알이라고 했지?
이게 하루에 두 알이면 끝이야.
그래?
응.
그리고 너무 쬐끄만데? <laughs> 여기에 뭐 다 들어가 있어?
아니야, 이거 사이즈 작아도 모든 게 다 들어있어. 비타민, 미네랄, 오메가삼, 그리고 유산균까지.
작으니까 뭐 삼키기 편하네.
응, 먹기 편하지? 어, 응.
어, 삼키기 편해.
잘 챙겨 먹어.
알았어.
이렇게 좋은 거 저희만 먹고 있으면 안 되겠죠? 영상 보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영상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모비타 비오유엠을 특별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댓글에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열 분한테 한 박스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저희 남편이자 <laughs> 큰아들 같은 오빠랑 살면서 느끼는 소소한 문화 차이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저희가 연기를 막 하고 그러는데 좀 어색하지만 재밌게 봐주세요.
네.
<laughs> 아, 근데 까밀라는 진짜 다르네. 손이 진짜 하얗고 부드럽다. 아휴.
음, 음, 그렇네요.
어?
근데 우리 이제 내릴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보신 게 저희가 한 오 년 전의 일을 재현한 건데, 이게 사귀고 나서의 일이라는 게 좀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게 사귀었는데 손 잡는 데까지 한, 내 기억으로 한 이십 일 걸렸어.
안 잡아줬다고 내가 손을?
네. 까밀라 안 잡아줬어. 오는 길에 택시에서, 택시에서 이제 갑자기 싹 기대돼, 나한테.
그건 기억나.
그러더니 손을 이렇게 하더니 싹 하대. 그래서 내가 거기서 어? 손, 손 잡아주는 거야? 내가 또 그랬어. 그러니까 네가 조용히 해. 나한테. 어? 나한테 조용히 해. 그래서 가만히 있으라고. 분위기를 느끼고 싶었어? 어?
어, 내가 왜 그랬지?
어? 그랬다니까 내가 진짜.
근데 러시아, 러시아 여자들 은근히 보수적이야.
아무리 그래도 이게 사귀고 난 다음에 손 잡는 게 무슨 이십 일 걸렸다, 이십 일? 근데 원래 다 그렇다고? 러시아 여자들이?
맞아, 우리는 좀 오래 걸려. 그런 것 같아. 스킨십, 음, 어, 오래 걸려.
그거 진짜 오래 걸리긴 했지. 힘들었다 진짜.
미안.
응? <laughs> 혹시 지금 썸 타고 계신 러시아 여성분들이 있다면 천천히 다가가셔야 됩니다. 천천히. 큰일 납니다. <laughs> 러시아 여자들 힘도 세가지고 <laughs> 맞을 수도 있어요.
아니야.
천천히.
안 맞아요. <laughs> 오빠 씻었어?
<laughs> 어.
귤 먹을래?
아니다, 안 했어.
아, 양치했어?
어.
아, 아니 이거 칫솔 말이야. 양치 따로 하고 샤워 따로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뭐 다들 이렇게 할걸? 그냥 물 틀어놓고 샤워하면서 양치하면서 한 번에 하는 거지. 편하잖아.
근데 물이 너무 아깝지 않나요? 나 물 너무 아깝, 아깝더라고.
<laughs> 러시아 그렇게 안 해?
어. 어, 러시아에서는 저희 양치를 따로 하고 샤워를 따로 해요. 그리고 유럽에서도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불편하지 않아?
나도 근데 사실은 <laughs> 요즘 샤워에서 가끔 양치를 해.
그치?
아, 편하더라고.
내가 봤어 몇 번.
<laughs>
그래도 뭐 이렇게
물 아껴야 돼요, 그래도. 네.
오빠, 우리 오늘 일찍 자자. 피곤해.
아, 나 근데 지금 씻어야 되는데.
아까 씻었잖아.
아니, 이번에는 발 닦는 거야.
아니, 근데 왜 꼭 이렇게 자기 전에 발을 닦아야 돼? 어?
원래 자기 전에는 발을 닦는 거야.
오빠 그거 발 닦는 거랑 자주 씻는 거 진짜 신기했어.
원래.
원래 한국 사람들은 이래요? 너무 자주 씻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남편은 꼭 자기 전에 발을 닦더라고요. 너무 귀찮지 않아? 아니, 하루에 두세 번 씻고 또 자기 전에 일어나서 또 발 닦고.
아니, 한국말에 발 닦고 잠이나 자라는 말이 있어. 근데 물론 이 의미로 쓰는 거 아니거든?
음.
근데 잠을 자기 전에 행동이 발 닦는 거라는 게 있- 있어. 그래서 항상 발 닦고 자는 거야, 다들.
아니, 바닥이 깨끗하잖아. 집인데 어떻게 이게 난 너무 귀찮아. 저는 너무 귀찮아요, 사실은. <laughs> 저희는 그냥 뭐 제가 개인적으로 하루에 한 번 씻고 머리도 매일 안 감아요.
근데 그거는 남녀의 차이 아니야?
어, 모르겠어. 음.
맞아. 나는 이건 어쩔 수 없어. 발을 안 닦으면 잠이 안 와.
너무 신기해요. 너무 부지런해요, 한국 사람. 오빠, 우리 빨리 아침 먹어.
아, 다 준비됐어, 이제. 어.
응.
다 됐어.
아침부터 또 삼겹살이야?
아, 그렇지.
<laughs> 신기하다, 진짜. 이거 왜 아침에 어떻게 먹어?
한국인은 밥심이야, 밥심. 이거 봐.
이거 먹고 있는데.
응?
어.
어, 배가 죽겠다.
이런 걸 아침에 어떻게 먹지? 이해가, 이해가 안 가.
이런 거 먹어야 힘이 나.
이게 저녁 메뉴야.
쌈장에다 먹어라.
아, 감사합니다.
까밀라 그 정도 먹어도 돼?
근데 저 아침에 이렇게 먹어야 돼요.
어, 그래?
네.
음.
엄마도 밥이지?
엄마 아침에 밥이지?
그럼.
신기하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문화 차이는 <laughs> 뭐냐면 아침밥이에요. 제가 <laughs> 보통 어, 가볍게 먹거든요. 요거트나 뭐 과일이나 야채 이런 걸로 먹는데 오빠가 꼭 밥이 있었어야 되더라고요.
아니, 그, 아니, 근데 밥을 먹어야 힘이 난다니까, 한국 사람은.
아니, 근데 밥을 내가 얼마든지 아침에 차려줄 수 있는데 야채랑 과일이랑 이런 것도 잘 챙겨 먹어야 돼요, 오빠가.
나는 술, 담배, 커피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나는 밥만 먹으면 무조건 건강해.
아니야, 근데 요즘 감기도 많이 걸리고 내가 봤을 때는 면역력이 엄청 떨어졌어.
아니, 그래서 너 사준 거 내가 그래도 잘 먹기 시작했잖아.
어, 잘 먹어야 돼, 이거.
어, 어, 진짜 잘 먹기 시작했어. 근데, 근데 이거 좀 비싸지 않아? 따로따로 다 살려면 한 십만 원 넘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니야, 이거 이만 원대야.
어, 그래?
어, 건강을 밥 한 끼 값으로 산다고 생각하면 돼.
알았어. 뭐, 잘 먹을게.
어.
응.
그 책이 되게 재밌어?
이거 해리포터잖아. <laughs> 엄청 재밌어.
몇 번을 보는 거야 도대체? <laughs> 어? 엄마 어디가?
어, 마트 좀 갔다 올까 하고.
아, 뭐 사시려고요?
불고기를 좀 해보려는데?
오, 좋다 좋다.
아, 근데 잠깐만요.
네.
어머니, 근데 이러고 나가시려고요?
어, 어.
근데 너무 추워요. 밖에 어제 우박까지 내렸잖아요.
아, 바로 앞인데, 뭐 어때?
양말이라도 신으세요.
어, 괜찮아. 바로 앞인데.
양, 장바, 장바 안 입으세요?
괜찮아, 괜찮아. 어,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카톡 할래?
네, 네.
생각해보고. 어, 걱정하지 마.
<laughs> 감사합니다.
갔다 올게.
네.
응.
나 아이스크림 사러 갔다 올게.
아이스크림?
응.
아니, 근데 잠깐만. 이러, 이러고 간다고?
어? 뭐가?
이러고 간다고? 반바지만 입고 갈 거야?
바로 앞에 가는데 좀.
밖에 삼 도야, 오빠.
아이, 다 이러고 다녀. 봐라.
아니, 아니, 근데 잠깐만, 잠깐만. 얼굴은 또 왜 이래? 선크림 발랐어?
아이, 선크림은 원래 바르는 거야.
아이고.
갔다 올게.
멀리 안 갈 때 대충 입고 나가는 것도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한국 사람들은 예의나 뭐 주변 시선들 이렇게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잖아.
아, 근데 그냥 이렇게 바로 집 앞에 나가는 거나 이런 건 약간 좀 뭔가 암묵적인 다들 예외인 것 같아. 막 심한 사람 막 파자마 입고 나오고 그래.
그치, 많이 봤어.
어,
편해 보이는데 겨울 춥잖아, 한국 겨울도.
춥지. 어, 춥지.
어, 너무 가볍게 입고 나가시는 것 같아.
엄마, 엄마, <laughs> 엄마도 맞아.
<laughs> 오빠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바로 앞에 나갈 때는 그렇지.
어, 그 러시아에서는 이렇게 다 제대로 옷 입고 카카오마트 갈 때도 이렇게 해.
어, 그렇더라. 막 모자 쓰고 나가던데?
오, 맞아, 맞아.
바로 앞에 가는데도.
어, 그리고 어떤 젊은이가 대학생 여자들은 화장하고 나갈 때도 있어.
맞아.
어디 막 쓰레기 버리러 나갈 때.
어, 그렇더라.
어, 맞아.
그런 건 참 다른 것 같아.
근데 신기하게도 이게 대충 <laughs> 입고 나가는데도 이거 선크림을 꼭 바르고 나가더라고요.
뭐가? 어. 아, 그치. 아, 선크림 무조건 발라야 돼. 거의 다, 거의 다 발라, 남자들도. 내가 알기로.
근데 좋은 거지. 그래서 이것 덕분에 한국 남자들은 동안이잖아.
노화 방지 돼, 진짜 선크림은.
맞아. 그래서 러시아 여자들은 요즘 한국 남자를 엄청 좋아하잖아.
동안이어가지고.
어, 동안이어서.
나이 차이가 좀 나더라도.
어, 많이 나, 차이가 나, 러시아 남자랑. 관리를 잘하니까. 한국 남자들이.
아, 같은 나이 대 러시아 남자라?
음, 음.
아이고, 비싼 건조기 사줬더니만 또, 또 이거 하네.
그냥 빨리 하면 되지. 그리고 오늘 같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 날에는 빨리 마르겠지.
응? 아니, 건조기 되게 편하지 않아? 응?
몰라, 난 이게 더 익숙해.
이게, 이게 익숙하다고, 이게?
응.
안 힘들어?
뭐 힘들어. 안 힘들어.
이번 문화 충격은 보시다시피 빨래에 대한 얘기예요.
와, 진짜 근데 빨래도 빨래인데 그 전에 식기세척기는 왜 안 쓰는 거야?
어.
어?
아니, 그냥 손으로 이렇게 삶지 않고 빨리빨리 하면 되잖아. 왜 굳이.
안 돼. 너, 너는 심지어 그 고무장갑도 안 끼잖아. 손이 이게 거칠어지면 안 되지. 지금은 괜찮지만. 어?
괜찮아. 응.
차라리 내가 할게. 차라리.
오빠 해.
<laughs> 나는 식기세척기 사용할 건데.
오빠 해.
뭐 빨래 넣는 시간도 아끼고, 그 다음에 이게 먼지도 털어줘. 이게 보면 뽀송뽀송하게
그렇긴 한데, 근데 그냥 내가 그게 좋아. 놀면 그 자연스럽게 가습기가 되잖아.
가습 효과가 된다고.
어, 그리고 그냥 하면 되는데.
한국 사람은 약간 좀 편리함을 추구하는 그런 게 있어.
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그런 니즈들도 좀 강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발달을 빨리 했잖아.
그렇죠. 기술 발달이 되게 빨리빨리 되는 거야.
어, 응.
옛날에는 뭐 집안에서 엘리베이터 누르는 것도 없었고, 이, 이건 진짜 근데 최근에 생긴 것 같아.
그치. 어, 이- 어, 맞아.
어, 그래서 과학기술의 이점을 좀 이용해보자. 어? 편하게 <laughs> 힘들게 하지 말고. 어?
알겠어.
아니면 내가 해줄게.
알겠어.
어.
지금까지 저희 입장에서 바라본 남편과의 문화 차이들에 대해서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은 이것보다 더 충격적인 문화 차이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런 것들을 대화로 해결하는 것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맞지. 맞아.
그리고 저희가 이런 과정에서 문화의 차이들의 긍정적인 면도 많이 발견했고, 어, 그리고 닮아, 네.
서로 닮아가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예.
그리고 사랑도 깊어지는 느낌 있고, 그래서
그래서 아마 다음 컨텐츠로는 이제 남편 입장에서 바라본 아내와의 문화 차이, 이거는 거의 충격적인 수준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다뤄볼 예정이고, 그리고 다음 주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해주셨던 저희가 도대체 어떻게 만났는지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 그리고 모비타 이벤트 잊지 마시고요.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아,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건강하세요.
모두 건강하세요. 이제 자기 직전까지 촬영하는 거야 이제?
아니, 재밌잖아.
아, 잠깐만, 바람 닦았다.
아.